하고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인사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랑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감독님부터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존 활명수 연출한 김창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 영화 어, 온 가족이 재밌게 볼 수 있게 만들었는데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홍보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한데 어, 이렇게 소중한 분들하고 귀한 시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강화도 또 설악산, 제주도 그리고 저 지구 반대편 아마존까지 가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저희는 좀 힘들게 찍었지만 여러분들에게 뭐 작은 위로와 또 즐거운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아, 사진 찍고 계신데요. 어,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이 또 저희 영화 보실 수 있도록 어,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굴 통역사 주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화 어떠셨어요? <laughs> 너무 다행이고요. 혹시라도 좀 아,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하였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 좀 조용히 해주시고 <laughs> 장난입니다. 어, 재밌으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이렇게 많이 입소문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아마존 활명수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어떤 근심이나 걱정이 있으셨던 분들 정말 조금이라도 그걸 좀 날리는 그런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존 통역사 빵치기 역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객석에 이렇게 남녀노소 모든 분들이 다 있는 모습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보셨듯이 따뜻한 감동도 있고 웃음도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마음에 조금이라도 그런 느낌이 드셨다면은 또 많은 분들에게, 어, 지인분들에게 어, 추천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오늘 또 남은 시간, 어, 이 휴일 잘 보내시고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마존 활명수에서 옥고치 역할을 맡은 배우 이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니까 어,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사진을 찍어주신 분들이 계신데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보니까 그냥 두 손 놓고 가만히 있으는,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서 어, 저희가 포즈를 취할 테니까 다 같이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즈 한번 취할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사실 저희가 이거 단체 티를 맞췄는데 뒷모습도 되게 이뻐요. 한번 보세요. 네. 자, 네, 감사합니다. 이런 반응들 감사합니다. 네, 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찍은 사진을 가끔 보면은 이렇게 아, 집에 가서 혼자 이렇게 몰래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러지 마시고요. 어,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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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자그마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어, 좀 하나 선물을 드릴 건데 어, 다 드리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앉아 계시면 저희 배우들이 찾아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분들하고 셀카를 찍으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시간 절약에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안전하게 또 자리에 착석해 계시면 배우분들 올라가셔서 선물도 드리고 셀카도 찍어드릴 겁니다. 꼭 본인 자리에 착석하셔서 기다려주시면.